오늘에서 잠언 삼십일 장 아, 마지막 장을 이제 하게 됩니다. 아, 잠언 삼십일 장까지 우리가 잠언, 그래서 아, 참된 지혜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아, 말씀을 계속 우리는 들었습니다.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고 없어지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 사람만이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서 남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칭찬을 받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 지혜의 삶이다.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 삼십일 장에 나타난 말씀을 좀 더 우리가 생각하면, 말씀 보니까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이렇게 르무엘 왕 이렇게 돼 있습니다. 르무엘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께 속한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왕, 하나님께 속한 사람, 이런 거죠. 또 하나 오늘 성경에 나타난 십 절 말씀 보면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오겠느냐. 현숙한 여인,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죠. 왕과 현숙한 여인 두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할 때에 지혜라는 게 뭘까? 그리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 잠언 삼십일 장 결론을 내리면서 지혜라는 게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지혜라고 하는 것은 내게 주어져 있는 힘을 르무엘 왕에게 아들아 그러면서 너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네가 가지고 있는 힘, 네가 가지고 즐기고 살 수 있는 그것 너를 위해서 하지 말고 그거 다른 사람 위해서 해라. 왕이 할 수 있는 일이 뭐냐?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은 곤고한 사람들, 궁핍한 사람들, 정말 인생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짐을 지고 있는 곤고하고 궁핍한 그 사람들에게 포도주를 나누어주고 송사를 바르게 하고, 그래서 정의를 행하는 사람, 공의를 행하는 사람, 그 사람 왕이 아니냐? 그런데 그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왕인 네가 해야 되는 일이야. 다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지혜가 뭐냐? 지혜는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어디다 사용할 것인가? 이게 지혜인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은 어디다 사용해야 되는 건가? 나를 위해서? 아니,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누구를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 것인가? 그것을 아는 사람. 이게 지혜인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 또 다른 하나는 현숙한 여인이라고 성경이 말씀한 것처럼 내가 머무는 곳이 어디냐? 네가 머무는 곳에 있는 사람들은 행복한가?
지혜라고 하는 것은 내가 머무는 곳에 사람들이 행복하게 하는 거. 그게 결국 지혜인 거죠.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 쭉 이야기하잖아요. 현숙한 여인은 이렇게 행동한다. 일찍 일어나고 그리고 장사도 잘하고 배옷도 짓고 뭐 쭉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함으로 그의 남편도 행복하고 그의 자녀들도 행복해서 자기 엄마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감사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 집에 있는 종들도 행복하고 그 여인 때문에 모두가 행복한 거. 그러니까 잠언에 나타나는 결론을 가만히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보니까, 아, 지혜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멀리 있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을 경외함, 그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인데, 결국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힘을 바르게 사용할 줄 아는 것. 내가 머무는 곳에 모든 사람들이 나 때문에 행복해질 수 있는 것. 그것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구나. 결론이, 잠언의 결론을 가만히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결론을 만들어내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인가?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런 결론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게 소명의식입니다. 소명의식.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왜 보내셨을까? 하나님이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어떤 사람은 힘을 갖게 만드시죠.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이 볼 때 힘이 없이 아주 연약한 사람이 되게 만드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불행한가? 꼭 그건 아니죠. 그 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불행한 건 아닙니다. 단지 소명의식이라고 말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청지기가 맞나? 그거죠. 어떤 사람은 국가를 맡은 청지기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교회를 맡은 청지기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가정을 맡은 청지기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한 교실을 맡은 청지기일 수도 있고, 나는 청지기가 맞나? 하나님께서 나를 청지기로, 이거 내가 너한테 맡겨줄게. 그런데 네 거 아니야. 네 거 아니고 그거 내 거야. 내 건데 네가 책임지고 해봐.
그리고 맡겨주신 청지기라고 하는 소명의식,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아, 나는 하나님 앞에 청지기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돈, 시간, 명예, 모든 것, 이건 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나는 청지기에 불과한 자다 라고 하는 소명의식이 바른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사람인 거죠. 우리가 잠언을 쭉 보면서 계속 깨닫는 게 뭡니까? 어리석은 사람은 누구냐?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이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사람, 이게 어리석은 거다. 이게 청지기의 나쁜 청지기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청지기가 종들을 때리고 학대하고 구박하고 그러던 것처럼. 그런데 선한 청지기라고 하는 소명의식. 두 번째는 섬김의 자리, 역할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섬김을 위해서 주신 자리가 각 사람들에게 다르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섬김의 자리가 각 사람이 다른데, 우리가 크로스웨이를 공부한 사람들은 크로스웨이를 공부할 때 배운 게 뭐냐면 하나님의 교회, 사단의 교회에 대해서 배웠어요. 하나님의 교회는 뭐냐? 그것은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고 주관하는 것이 하나님의 교회고, 사단의 교회는 뭐냐? 사단이 다스리고 통치하는 곳이 사단의 교회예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에클레시아, 모임, 원탁토이, 한마디로 모이는 사람들, 이 모임이 교회인 거거든요. 그런데 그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가 있고 사단의 교회가 있는데, 하나님의 교회는 너 위해서 살지 말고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살아야 돼. 그래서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사는 거. 이 사람이 농사를 짓든지 음악가가 되든지 공장에서 일을 하든지 정치인이 되든지 어디서든지. 그런데 사단의 교회는 섬김의 자리가 아니라 너 위해서 살아. 네가 최고야. 남 신경 쓸 거 없어. 너만 잘 되면 되지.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그것이 가정에서도 나를 위해서 사는 건가? 아니면은 가정에서 자녀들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때로는 시부모를 위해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섬김의 자리에서 섬기며 살고 있는가? 이걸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거죠. 그걸 모르면 지혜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왜 이 자리를 보내셨을까? 나를 하나님이 왜 이 교회 목회자로 세우셨을까? 나를 하나님께서 왜 힘들고 어려운 예수를 아무도 믿지 않는 이 가정에 떠밀듯이 하나님 나를 이곳에 보내셨을까? 하나님이 나를 왜 이 직장에 보내셨을까?
그곳에서 섬김의 자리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주신 역할을 감당하는 거, 이게 지혜인 거죠. 그곳에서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덜거리고 내가 인생을 결정적으로 잘못 선택한 것이 내가 이 집에 시집 온 거다. 그리고 평생을 살고, 또 어떤 사람은 어, 내가 그때 실수해가지고 아, 그때 그 학교만 안 갔으면 어, 내가 그것만 안 했으면, 그리고 그저 자기 살고 있는 곳에 내가 원래 이 자리에 있을 사람이 아닌데 늘 그리고 사는 사람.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겁니까? 지혜가 없는 겁니까? 그런데 자기가 서 있어야 될 그 자리, 아, 이것이 섬김의 자리구나. 그래서 섬김의 자리라는 바른 인식을 가지고 사는 사람, 이게 지혜로운 사람인 거죠. 세 번째는 좋은 신앙 인격입니다. 좋은 신앙 인격을 갖는다는 것은, 좋은 신앙 인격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변에 좋은 사람이라고 내가 생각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생각해 보세요. 자기 이익 챙기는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보면서 야, 저 사람 저러면 손해볼 텐데, 아니 자기가 꼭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유 어떻게 저렇게 자기를 희생할 수 있을까? 그런 사람을 우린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자기를 헌신하고 자기를 희생하면서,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세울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우리는 다 인정해요. 열심히 무엇을 잘했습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아, 저 사람 그것이 섬김의 자리인 줄 알고 저렇게 열심히, 참 사람이 얼마나 저렇게 충성돼 헌신을 잘해. 그랬는데 그 인격이, 그거 봐, 다 내가 한 거지. 니네 뭐 했는데? 만약 그렇게 얘기한다면 그 사람을 누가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아무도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냐? 그 사람 인격이 틀렸거든요. 신앙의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주께로부터 받은 것이니 내가 주의 은혜로 하는 것뿐입니다. 사도 바울이 무엇라고 고백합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힘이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 내가 무엇이 있어서 한 것이 아니라 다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뿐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변화되어진 그 신앙 인격. 우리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신앙 인격은 뭐냐? 신앙, 진짜 좋은 신앙 인격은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겁니다.
왕이 자기의 가지고 있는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온 나라의 백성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 현숙한 여인이 되어서 자기의 가지고 있는 힘으로 가정의 온 식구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 이게 바로 바른 신앙 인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거죠. 결국 참된 지혜는 뭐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참된 지혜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행복해하는가? 아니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나 때문에 너무 힘들고 어려워하는가? 나 때문에 불행하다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가? 이 문제 아니겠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늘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좋은 신앙 인격을 갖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게 해주세요. 마지막 하나는 능력입니다. 능력을 깨달음. 각 사람마다 주신 능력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시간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말을 잘하고, 어떤 사람은 글을 잘 쓰고, 어떤 사람은 음악을 하고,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이 각각 다 다릅니다. 내게 주어진 능력이 달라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부러워함이 아니라 내게 주신 재능, 내게 주신 능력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주어진 능력을 사용할 줄 아는 것. 이게 지혜입니다. 사람들은 주로 잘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난 가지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고 가지고 있는 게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의 특징을 우리는 무엇라고 이야기하냐면 자존감이 떨어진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자존감이 떨어진 사람. 자존감이 떨어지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 자존감이 떨어진 사람은 늘 무슨 생각을 합니까? 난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가 없어. 그러면 그 자존감이 떨어진 사람은 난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가 없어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자존감이 떨어진 사람은 나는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없는 게 아니라 난 다른 사람에게 피해자라는 생각을 늘 하고 살아요. 그럼 피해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떻게 삽니까? 세상을 빨리 끝내든지 이런 생각밖에 사실 없는 거예요. 아니, 난 내가 세상을 빨리 끝내야 다른 사람들이 좀 더 편해질 거야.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좀, 좀 더 행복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정말 그렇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 이렇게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일 장애를 가지고 있는 자녀를 가지고 있는 부모, 그러면 다른 사람이 볼 때 저 아이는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러면 그 엄마는 그 아이가 없어지면 행복한 겁니까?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 아이가 없어지면 행복한 게 아니라 그 아이가 어쩌다가 웃는 모습만 봐도 엄마는 행복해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나는 가지고 있는 게 없어가 아니라 내가 누구를, 다른 사람을 어떻게 행복하게 할 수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는 거죠. 나는 시간이 없는 것 같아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누군가와 오 분 동안 커피 한 잔 마셔주는 그 자체가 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 나는 돈 한 푼 없는 것 같은데 내가 길을 지나가다가 누군가에게 정말 힘들고 어려워 보이는 사람에게 내가 만 원짜리 한 장 주는 거, 오천 원짜리 하나 주는 거, 때로는 교회에서 행하는 만 원의 행복 가지고 누군가에게 수면 양말 하나 사주고 손 따뜻하게 하는 손난로 하나 사주는 거, 그 자체가 그 사람들을 때로는 얼마나 행복하게 만드는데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이 있다는 걸 깨닫는 거죠. 이번 주 목요일에도 저희가 교도소에 가서 또 예배를 드리는데, 교도소를 왜 갈까? 때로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야, 여기서 저렇게 변한 듯이 저렇게 하고 있다가 저 사람들 또 나오자마자 또 죄 짓는 거 아니야? 그래, 재범해가지고 또 다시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 왜 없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그런데 어제도 교도소 신우회 직원들이 이제 신우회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기독선교회 회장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아무개가 조금 있으면 출소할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 여기 다시 들어올 사람은 아닐 겁니다. 그 사람 진짜 변했어요. 여기 다시 들어올 사람은 아닐 겁니다. 왜? 그것을 자기가 해야 되는 일이 뭔지를 깨닫는 사람이거든요. 아, 비로소 내가 뭘 해야 되는 건지 그걸 깨달은 사람. 삶은 그런 겁니다. 지혜가 뭐냐? 지혜는 내게 아무리 작은 일 같아도 그 작은 일을 통해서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행하는 것.
우리가 그 개미를 생각을 해보십시오. 개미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개미가 힘이 없죠. 근데 사람들은 개미를 보고 배우는 게 뭔지 아십니까? 요즘 하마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마스 이야기를 해도 개미가 장마가 그렇게 와도 개미 굴에 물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아십니까? 개미가 집을 얼마나 지혜롭게 짓는지요. 개미가 들어가서 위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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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을 져가지고 밑엔 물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자기들 위에 집엔 전혀 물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사람은 그걸 보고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배운단 말이죠. 사람이 두더지를 보고 배우는 게 뭔지 아십니까? 터널을 파는 걸 배운 거예요. 아, 굴을 그 아니 저렇게 별 한마디로 날 그렇게 날카롭지도 않은 발톱을 가지고 어떻게 저 땅을 파고 뒤지고 돌아다닐까? 그래서 터널 파는 법을 배운 거예요. 박쥐를 보고 비행기가 어떻게 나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모든 것은 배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은 하나님께서 내게 능, 주신 능력이 무엇인지를 배우는 거예요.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잘 적절하게 사용할 줄 아는 사람, 그게 지혜로운 사람인 거죠. 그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세상 것들 다 헛됩니다. 고운 것도 헛되고 거짓된 것도 헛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고, 그런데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만이 남는다. 그 사람만이 칭찬을 받는다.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 돌아갈 것이다. 그가 행한 대로 성문에서 칭찬을 받을 것이다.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청지기잖아요. 우린 누구에게 칭찬받아야 됩니까? 결국 하나님 앞에 칭찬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수고했어, 애썼어. 네가 작은 것을 가지고 충성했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라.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사실 하나님 앞에 가서 섰을 때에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하는 말을 들을 수 있는 사람, 그게 지혜로운 사람인 거죠. 잠언의 결론은 바로 그겁니다. 잠언의 결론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리, 그곳에서 나는 어떻게 청지기로서 소명의식을 가지고 나는 그곳에서 어떻게 섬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나 때문에 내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을까? 그 삶을 잘 살기 위해서 내게 주신 능력을 깨닫고 그 능력을 활용할 줄 아는 사람, 그게 지혜로운 사람인 거죠. 올 한 해 이제 또 끝나가는데, 끝나가는 이 한 해에 또 지혜로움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고 칭찬과 인정을 받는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잠언을 잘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된 지혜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참된 지혜의 사람들 만들어 주셔서 르무엘 왕이 하나님께 속한 뜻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 것처럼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속한 청지기로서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를 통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행복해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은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헛되이 사용됨이 아니라 아름답게, 선하게, 복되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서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며 믿음으로 우리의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지게 하는, 함께 행복한 삶의 은혜를 누리는 지혜로운 삶이 되게 만들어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들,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 삶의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자존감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러한 모든 사람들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주의 은혜로 강건하고, 또 오는 주일은 총동원 주일 오이코스 초청하는 주일인데 우리가 주님 앞에 모두 함께 나와서 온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